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우리가 알던 과거의 그 민주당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출마하는 곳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그 한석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참배를 하시게 된 계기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주권자 의사가 뭐를 통해서 나오나요?
투표.
투표죠. 선열들 앞에서 다짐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공천을 우리가 얘기한 대로 꼭 실천해 갈 겁니다. 여러분, 선거는 또 뭐죠?
전쟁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선거는 전쟁입니다. 그 전쟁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장수.
맞아요.
전략.
전략이요. 그죠? 전략, 전술, 장수. 틀을 짜야 되기 때문에 전략이 중요합니다. 시스템 공천 제도를 도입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밀실 공천과 단합 공천을 원천적으로 차단, 현역이면서 3선 이상 되는 경우에는 중복 일괄 합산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든 가서 정정당당하게 승부하고 싶어하는 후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의 원희룡입니다.
돌덩이 하나가 자기만 살려고 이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제가 온몸으로 돌덩이를 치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희룡 장관이 이번에 계양에 출마해서 이재명 대항할 걸로 알고 있는데.
인천이든 서울이든 종로든 호남이든 영남이든 관계없이 나갈 겁니다. 뭐 이재명 대표가 계양에 나오겠다고 용기 있게 말하고 있지도 않지 않습니까?
자기 공천을 하신다는
자객공천이라는 말은 이상하고요. 우린 이번부터 우리 당의 시스템 공천을 시작할 겁니다.
민주적 상향식 시스템으로 되어야지 특정인을 찍어서 낙하산으로 내려보내는 이런 공천은 해서는 안 된다. 이유 없는 컷오프, 나이 많다고 컷오프, 그거는 제가 수용할 수 없죠.
개혁신당이라고 해서 지금 새롭게 당을 좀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소분열이죠. 민주당은 대분열을 지금 하고 있고 우리 당은 소분열을 하고 있습니다. 정당이라는 것은 원래 시끄러운 데입니다. 민주정당은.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